예.
국산 5등급 말들의 1700m 경주 서울의 4경주 출발했습니다.
자, 1호 경마 서울 사경주. 예, 보겠습니다.
바깥쪽 두 마리 출발 때 이탈이 늦었습니다. 한가운데 7번 나올인디와 안쪽 4번 자이언트 포스 두 마리가 출발이 빨랐습니다. 안쪽에 1번 카미노까지 선두그룹에 공략하면서 4번 자이언트 포스와 1번 카미노 두 마리가 앞서 있고 7번 나올인디가 바깥쪽 3위로 5번 승리공주가 4위권 따라붙습니다. 2번 PNS카가 5위로 6위로는 6번 하이본미, 7위로는 바깥쪽 10번 골드뭉치가 서서히 선두그룹 끝자락까지 바깥쪽에서 감아 나오고 있습니다. 8번 비트 영웅이 하위 그룹을 이끌고 9번 용비 파워가 안쪽에서 3번 에브리참은 최하위로 뒤처져 있습니다. 안쪽 선두 1번 카미노, 그러나 4번 자이언트 포스가 다시 앞서면서 선행을 뺐습니다. 4번 자이언트 포스와 김용근 기수, 안쪽에서 1번 카미노가 2위 자리 지켜내고 있고 7번 나오린디가 3위로 바깥쪽 10번 골드뭉치가 4위에서 3위까지 늘어나고 있습니다. 5번 승리공주가 안쪽 자리 4, 5위권 도약해 있고 바깥쪽에는 8번 비트 영웅과 안쪽에 6번 하이본미, 2번 PNS카까지 따라붙는 가운데 1번 카미노가 안쪽에서 근소하게 다시 머리차로 앞서기 시작하면서 3코너를 돌고 있습니다. 1번 카미노와 김하현 기수, 바깥쪽에는 4번 자이언트포스와 김용근 기수, 10번 골드뭉치와 정정희 기수까지 세 마리 앞서 있고 5번 승리공주와 바깥쪽 8번 비트 영웅까지 격차를 좁혀내면서 직선주로 승부입니다. 4번 자이언트포스와 김용근 기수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그러나 5번 승리공주와 오수철 기수가 안쪽 빈 공간을 드러나고 바깥쪽에는 8번 비트 영웅과 정우주 기수가 탄력적인 종반걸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자, 8번 자, 가고요.
8번 비트 영웅과 정우주 기수 단독 선두 적수가 없습니다.
5번이 자, 가고 있죠. 외곽에서 자, 인코스에서 5번이 오고, 자, 8번.
안쪽에 5번 승리공주가 뒤쫓습니다만 8번 비트 영웅 선두 굳히게 나서 있고 안쪽에 5번 승리공주와 4번 자이언트 포스가 3위 자리를 지켜내고 있습니다. 8번, 5번, 4번. 8번 비트 영웅과 정우주 기수, 그리고 5번 승리공주와 오수철 기수, 4번 자이언트포스와 김용근 기수까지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8번 비트 영웅, 정우주 기수와 함께했던 비트 영웅이 결국 직선주로에서 탄력적인 걸음을 내면서 거리차 계속해서 벌려나갔습니다. 정우주 기수와 처음 맞추는 호흡이었던 8번 비트 영웅, 그리고 5번 승리공주와 4번 자이언트포스.
예, <clears throat> 제가 거기 2번 경주에서 정확하게 예, 적중을 했죠. 적중을 했는데, 자, 그 850, 644배를, 삼상 644배죠. 다 정확하게 보냈습니다. 예, 정확하게 보냈는데, 그 여세를 몰아서, 자, 이번 주에도 999로 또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형사 콜롬보는 오로지 고배당 한 칼, 한 구라. 예, 잘하면은 하루에도 많은 적중으로 이어가는데요. 자, 뭐 호박, 좁쌀 아무리 굴러봤자 뭐합니까?
호박 한번 구부는 것보다 못하죠. 하기 때문에 여러분, 경마의 꽃은 고배당입니다. 자, 이번 주에도 좋은 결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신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